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오일 오후 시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에 영상에 이어지면서 계속 한번 이 말씀에 대한 묵상을 한번 전해볼 수 있도록 하고, 우리가 어떻게 마지막 나팔에 변화하여 또 사도 요한처럼 계시록 사 장, 오 장을 체험하면서 영원히 주님과 거하게 되는가를 우리가 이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묵상을 연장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 고린도전서 여러분들 아시는 말씀 중에 아, 십오 장 오십일 절에 보면 마지막 나팔에 우리가 변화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정확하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 사도 바울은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비밀을 사실은 인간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다 깨달은 자가 사도 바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 하나에게도 굉장한 의미가 사실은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혈과 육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의 증인들 전이 혈과 육을 가지고 이 땅에서 천년 동안, 천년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성경을 해석을 하면서 나이 들었다고 거기에 빠져가지고 말이죠. 죽기는 싫었지 그냥 그 나이 들어서 그냥 영원히 이 몸으로 살고 싶지. 그러니까 그런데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겉으로 깔끔하게 그냥 정장 싹 입고서 말이죠. 가방 들고 막 다리 갔다리 하면서 그게 전도래요. 아, 주여. 그러니 분명히 혈과 육은 우리가 유업을 받을 수 없다는 말은 부활한다는 겁니다. 부활. 하나님은 인간을 육으로 창조했지만 부활을 예수님이 친히 오셔서 죽은 다음에 부활하심으로써 죄에 대해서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부활시키는 하나님의 비밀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만 그 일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하나님 자신만이, 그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도 바울도 깨달은 바를 고린도전서와 고린도 교회 전반부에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지막 나팔이 여기 나오는 건 아닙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공중에서 우리가 주님을, 그죠? 하나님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을 소요 하나님의 나팔로 할 때 하나님의 나팔이나 여기서 마지막 나팔이나 우리는 현재까지는 같은 것으로 봅니다. 교회가 계시록 이 장, 이 장 삼 장을 마무리하고 사 장으로 떠나는 그 시간에 이 나팔, 마지막 나팔, 하나님의 나팔이 울려 퍼질, 퍼질, 퍼질 것으로 봐요. 지금까지 예수님을 생명 내걸고 이 말씀을 따라오는 분들의 영안이 열려진 말씀에, 그죠? 계시를 받았다, 꿈을 받았다, 무슨 말씀을 받았다, 이딴 소리 하는 거 다 집어치고 오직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거기까지 열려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선택을 해야 돼요. 꿈과 계시나 뭐가 받았다, 들었다는 곳에 여러분들이 줄을 설 것인가? 아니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육십육 권의 기록 우리가 설 것인가를 결정하면 됩니다. 주님은 그 기록된 말씀에 책임을 지고 이 땅에 성령을 보내주실 것, 또 성령으로 오셔서 금촛대로 타다가 이 땅을 떠나는 것이지 사이드에서 그렇게 우리 몰래 무슨 일을 사바사바 하는 분이 아니에요. 절대 그건 주님을 알지 못하는 천사입니다. 광명의 이 천사로 가장한 사탄 마귀가 하는 거거든요. 사탄이 아이큐가 뭐 저와 여러분 같이 뭐 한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도 사람에게는 천재지만 그 정도 되는 줄 아십니까? 만 오천, 일억 오천도 될 거예요. 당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지혜가 아니면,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이길 수 없고 하나님이 아니면 이길 수 없는데 성경을 떠나서 이길 수 있다고요? 어불성설 연목구어입니다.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우물가에 가서 성령 달라고 막 떼를 쓰고 악을 쓰는 정신병자랑 똑같은 행동입니다. 그런 행동은. 그래서 보세요. 그러면 여기 고린도전서의 사도 바울이 말한 혈과 육은 우리가 분명히 부활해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근데 부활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무슨 뱀파이어 같이 슬슬 이렇게 완전히 추하게 무섭고 더럽게 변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거룩한 몸으로 예수님과 같이 순식간에 in the, in the twinkling eye라는 말, 그러니까 눈 깜빡할 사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순식간이라는 것은, 그죠? 순식간도 모자라서 마지막이라는 말을 썼고, 그것도 순식간에 모자라서 홀연이라는 말도 썼고, 또 변화는, 변화도 모자라서 다 변화한다는, 이 얼마나 여러분 원자 아토믹에 그냥 요즘 나노 얘기를 하잖아요. 머리카락을 수천 배로 자른 그 나노 크기, 그보다도 엄청난 순간에 우리는 주님을 만나러 가는 겁니다. 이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못 믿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요? 그 믿음이 안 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주 이 마지막 시대에 살아간 저와 여러분들은 큰 믿음이 중요합니다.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이죠. 믿음이 있노라 하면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는 게 자랑이 아니에요. 믿음이 없는 게 무슨 자랑입니까? 자기 생명이 죽고 지옥 가려고 하는 것이지요. 땅을 치고라도 믿음을 달라고, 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달라고 다른 믿음 달라고 하지 마세요. 무슨 뭐, 뭐 직장에 대한 믿음, 어떤 무슨 집을 많이 사고 무슨 승진하고 무슨 자식 잘 되고 이런 믿음은 그렇게 양질의 하이 퀄리티가 아니에요. 그건 저급한 것입니다. 사실은. 육적인 것은 사실 저급한 거예요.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그게 악하다는 것이 아니라 저급한 거예요. 수준이 낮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준 낮은 인간이 수준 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않아요. 극상품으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겁니다. 금촛대로. 맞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하고 넘어갈 것은 바로 뭐냐면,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 굉장히 이것은 순식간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어, 바울은 고린도 전서에 이것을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는 걸로 했고요. 계시록을 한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 장에 보면 사도 요한은 먼저 이렇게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을 때 변화, 변화받지는 않았어요. 다만 성령의 감동을 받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상태에서 주님은 주님을 보게 하면서 어디에 있는 걸 보냐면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이렇게 금띠를 띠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발에 끌리는 옷을 입은 이 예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영안을 열어서, 그죠?
이 밧모섬을 떠났다는 기록은 없죠. 그러니까 밧모섬이란 이 세상이라는 광야에 있는 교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도 요한은 교회를 쉽게 말해서 모델이에요, 모델. 이 밧모라는 세상, 아무도 없는 세상, 섬에 있는 세상, 고독한 그 외로운 고도 섬, 그곳에 있는 때 주님의 나를 만나시고 더 나와 함께 있는 겁니다. 교제? 세상 사람들 교제? 교회 왜 이렇게 교제가 많아요? 무슨 그렇게 세미나가 많아요? 그런데 돌아다니는 걸 권장하지 않습니다. 내 교회 한 프로그램 공예배를 좋게 해야 됩니다. 그만큼 세상에 지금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프로그램에 여러분이 만족해서 거기서 무슨 하고 이렇게 다닌, 이건 사실 스스로의 그 굉장한 그 유아틱한 신앙을 반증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만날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연약한 걸 가지고는, 그죠? 그래서 이 밧모섬에서 있는 주님이, 이 주님이 지금 밧모섬에 사실은 사도 요한과 같이 있는 모습을 보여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일 장에서는. 그죠? 예, 교회가 지금 이 땅에 영적인 광야에서 예수님과 함께 성령이 내주하는 자가 되어서 우리는 겉으로는 이렇게 초라하죠. 겉으로는 이렇게 무슨 어디 무슨, 그죠? 어, 원룸에 살죠. 하루하루 그죠? 때거리가 없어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채워주는 걸로 먹고 살죠. 그리고 그냥 방세 월세로 내고 살죠. 겉으로는 이렇지만 하나님 보기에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우리를, 저와 여러분들을 가난하다고 주님이 보지 않아요. 우리를 주님은 굉장히 부유한 자로 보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가난하면 영적으로는 굉장히 주님은 우리를 금, 그죠? 금보다 엄청난 그 더 큰 믿음을 가진 귀한 존재로, 그래서 우리가 금촛대라는 거예요. 세 번째 교회가 부족한 게 라오디게아 교회가 뭐예요? 내게 제발 정말 불로 연단한 금을 좀 사라. 넌 너무 가난하다. 네 스스로는 부자고 뭐 어디가 되고 무슨 뭐, 뭐 어디가 배우고 뭐를 했고 이런 거 다 쓰레기보다 다 그건 기본적인 겁니다. 기본적인 거예요. 그건 아무것도 무화과나무보다 더 자기를 가릴 수밖에 없는 아주 천박한 거예요. 조그만 해만 떠도 다 그냥 말로 비틀어지는 나무예요. 사도 바울이 다 배설, 배설, 배설처럼 그걸 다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우리도 돼야 됩니다. 제가 이 시간 말하고 싶은 것은 주님을 끼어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요한계시록이 단단한 음식은 맞아요. 먹기 싫어하면 또 안 돼요. 이 요한계시록만 짝을 딱 가지고 가지고 딱 분류해가지고 요한복음만 증거하는 것, 요한계시록만 제가 전달하는 목사도 아니라는 거 분명히 알고, 저를 뭐 볼 때 두려워할 것도 없어요. 아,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람을 깨우고 예수님에게 돌리, 돌이키게 하는 것이고, 잘못된 종교에서 돌이켜서 예수님께 돌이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잘 믿고 예수님께 생명 바치고 있는 분들은 이 광야의 소리 안 들어도 돼요. 열심히 전도하고 열매 맺고 상급받고 주님 만나면 되는 거예요. 물론 열심히 잘 믿는 분들도 겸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듣고 있다고 저는 확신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과 함께 성령의 묵상을 나누며 함께 가는 거고요. 맞죠? 자, 그렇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러분, 이 라오디게아 교회도 이제 불로 연단한 금을 사는 건 예수님을 그들이 발견하고 예수님에게 올인하라는 뜻이거든요. 예수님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 보기에 가난하고 wretched한 사람이에요. You are very wretched라는 것은 너무, 너무 비참하다, miserable하다, 비참하다, 가난하다. 네가 스스로 잘난 척하고 부자인 척하지만 넌 너무너무 추악하고 처참하게 벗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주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역사하지 않고 옷을, 옷을 입지 못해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의 옷을, 흰 옷을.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 놀랍게 사, 사, 요한계시록 사 장에 보면 그 사도 요한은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나팔소리 같은 음성이 이때는 이리로 올라오라 말을 해버리네요. 나팔소리 같은 음성을 들었더니 성령이 감동해서 교회 사이에 서 계신 우리 주님을 봤어요. 이건 땅에서 교회가 이렇게 주님과 성령으로 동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주님은 이렇게 성전 삼고 이 주님이, 이 만왕의 왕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일 장의 이 부분은 이것까지 여러분 성령으로 교회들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는 자는 참으로 참으로 여러분 정말 정말 축하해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사 장에서는 그 음성이 성령의 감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음성을 들어서 일 장에서는 이렇게 영안이 열렸다면 사 장에서는 음성을 들으면서 이리로 올라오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나팔소리 같은 소리만 들렸는데 거기에 바로 정확하게 이리로 올라오라는 말을 딱 분별했다는 겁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희미한 나팔이나 불고 자기도 모르는 성경 전한다고 앞에 나가서 막 한 시간 두 시간 강의하고 이러니까 성도들은 거기서 지루하면서 아니면 목사들한테 잘 보이려고 계속 아는 척하고 아멘 할렐루야 하지만 여러분 그래가지고 기름 주님과 영적인 교제가 있을 수 있겠어요? 그 영혼들, 그 영혼을 그 앞에 나온 사람이 책임을 질 수 있겠냐 말입니다. 그러니 성경에 벗어난 것에 여러분이 앉아있고 시간 낭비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른 주님의 교회를 찾고 바른 주의 종들을 이 땅에는 만나야 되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는. 그렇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성경만 가지고 성경이 충분한 거예요. 성경에서 뭘 더하고 뺍니까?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리로 올라오라는 소리를 듣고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라 했잖아요. 성령이 감동하였더니 보라, 바로 하늘의 보좌를 봐버렸어요. 앉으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변화하는 거예요. 부활과 휴거 그리고 첫부활에 대해서 잘 여러분 이해가 안 가시는 분 있습니까? 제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 이 말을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계시록 이 삼 장이 딱 끝나고 사 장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리로 올라오라 부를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이 감동 딱 됐네 순간에 우리는 주님을 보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과 똑같은 내용을 사실 사 장 이 절 이 성령이 감동하였더니 보라 바로 바뀌어버리잖아요. 환, 환경과 삶이. 그러니까 이렇게 순식간에 우리는 변해서 부활의 몸으로 이 육신을 완전히 벗는다고 할까요? 벗는 것보다도 완전히 변화해서 올라가는 거죠. 변화, 부활하는 거죠. 우리가 다른 육신으로 되지만 우리는 근본은 갖고 있는 거죠. 맞죠? 이런 놀라운 주님을 우리가 기다리는데 뭘 그렇게 여러분 슬프고 괴롭고 힘듭니까? 힘든 거 알아요. 때로는 아픈 병상에 있는 분들도 이 광야의 소리를 듣고 있는 분 계십니다. 여러분 치유받기를 바랍니다. 요한 그 이사야 오십삼 장 예수님 먼저 주님은 첫째 이렇게 고난받는 어린 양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죄와 그 질병과 그 추악한 죄와 회개하지 못했던 지난날의 삶 때문에 하나님이 죽어주셨어요. 그 사실을 여러분 그 병상에서 믿으세요. 그리고 일어나세요. 그리고 치유받는 날 확신을 가지세요. 그 확신은 주님으로부터 오시야, 오면 반드시 여러분이 고침받고 남은 생일을 주님 위해 산다고 결단하세요. 일어나야 됩니다. 그 짧은 인생을 병상에 살다가 천국 간다고요? 건강하게 살다 주님을 증거하다 가야지요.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아. 여기서 그는 전부 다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이 채찍에 맞고 고난당하시고 찔림을 당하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욕을 얻어먹으시고 가난하게 되시고 다 나를 위해서 그래요. 나를 위해서 병상에서 일어나세요. 치유받으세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면 여러분의 병 다 사실 고친 거예요. 고친 거예요. 주님께서 다 그냥 가져가셨다니까요. 사람을 의지하지 마세요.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고침받으세요. 그 살아생전 그 남은 시간 주님을 위해서 일어나고 결단했어요. 사탄 마귀 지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다 해주셨거든요. 육신의 질병이나 모든 문제를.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계시록 사 장에 보면 이제, 이제 말씀을 또 이제 마칠 시간이 가까워 제가 십오 분을 넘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다 바쁘고 나름대로 그런 분들에게 한 사람이라도 더 말씀을 제대로 증거하기 위해서 길게 하지 않습니다. 십오 분을 넘지 않으려고 무척 애를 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일, 이 분도 듣다가 안 듣는 분이 많다는 건 나는 잘 알아요. 그렇지만 해야 됩니다. 한 영혼에서 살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말씀의 묵상의 결론은 이렇게 순식간에 주님을 만나러 변화해서 휴거된다는 걸 말씀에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금토, 금촛대교에서 성령님과 반드시 동행하는 우리의 지금의 삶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지금 깨어지지 않으면 안 돼요. 내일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 장, 요한계시록 오 장에도 이렇게 보면 사도 요한이 울잖아요. 하늘 위나 땅 위에 땅 아래 등이 책을 펴거나 할 자가 없고 어떻게 왜 사도 요한이 울었을까가 참 미, 이게 참 미스테리지만 사실은 이십사 장로 중에 똑같이 이, 이, 이긴 자가 벌써 여기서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이게 바로 교회의 모습이거든요. 교회는 그러니까 유다지파의 사자 예수님이 이걸 인을 떼신 걸 다 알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고 천국 못 가요. 예수님이 승리했다는 걸 믿음이 없으면 절대로 이 자리에 못 간다는 걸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장로 중에 하나는 결국 우리 교회가 이렇게 말하는 이런 신앙 고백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가서 어, 야곱의 환난이 집행하는 걸 우리가 지켜봐, 지켜봐 보고 있는 그 교회의 승리자가 이 보좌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맞, 맞죠? 그래서 여러분 사도 요한처럼 주의 계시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기쁘고 승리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믿음 생활 잘 감당하다가 우리 모두가 주님께 부름받는 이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되시기를.